안녕하십니까. 최고구의 분산투자. 어, 오늘 제가 출근을 좀 늦게 하기, 하게 돼 있어서 아침에 이제 아홉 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어저께 제가 낚시를 갔다 왔죠. 그래가지고 어제는 그냥 그 낚시하면서 그냥 그, 그 휴대폰으로 잠깐 보다가 어, 몇 개 팔아먹었습니다. 그리고 계좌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제 아홉 시 오십, 어, 여덟 시 오십육 분, 이제 한 사 분 남았는데, 어, 어제 영상을 못 찍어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어제 티쓰리, 티쓰리에서 그냥 좀 팔아먹고요. 유니트론텍 어제 좀 팔아먹고, 그리고, 어, 푸른기술은 던졌습니다. 근데 말 다 안 팔렸네요. 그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에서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어제 그 쭈꾸미 낚시 하면서, 어, 아프리카, 그, 아, 아프리카 티비를 올라가는 거 보고 그냥 던졌습니다. 그 다음에 코맥스, 코맥스에서 조금 먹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진, 삼진에서 거의 십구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 그저께는, 어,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백만 원씩, 어, 매주 이백만 원씩, 그리고 유-, 유니트는 삼백만 원 들어갔네요. 아마 이걸 아마 제가 세 번 나눠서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푸른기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코맥스, 삼진 이런 게 다, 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들어가 가지고, 어, 이렇게 분산 투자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자, 매매일자 한번 보실, 일별 보시면 어저께 사십만 원 수익 났네요. 구월 오일 사십만 원 수익 났고요. 잔잔하게 지난달하고 오늘 어제까지 한 칠백팔십구만 원 벌었네요. 그래서, 어, 분산 투자 역시 참 매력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 아직까지 하지 않고요. 어, 지금 어저께, 어, 시간 내에서 모니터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랩 가지고 있는데 여기 지금 팔 퍼센트 올라온 상태거든요. 이거 많이 해먹고 나왔죠. 저는 몇 대 샀습니다. 일단 모니터랩, 모니터랩 사가지고 오늘 급등, 어, 급등, 어제 급등을 했는데 안 팔았어요. 딱 육십일선 딱, 어, 터치하길래 이때 한번 터치했죠. 육십일선 한번 터치를 하고요. 밀리면 급등을 합니다. 이게 룰이에요. 이게 정확한 기-, 기본, 기본적 분석이에요. 이게 패턴이 있거든요. 육십일선을 때리고 누르고 한번 육십일선을 더 때립니다. 그리고 한번 급등할 경우도 있고 또 옆으로 횡보할 때도 있습니다. 모니터랩이 지금 십칠 포인트, 십칠 퍼센트 지금 예상가로 올라와 있는데 저는 아까, 아까 십삼 포, 십삼 포인트, 십삼 퍼센트에서 지금 매도 주문을 내놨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 아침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빨리 던지고 나와야 됩니다. 상한가 칠 수도 있는데 미련 없습니다. 우선 대부분이 급등했다가 쭉 밀릴 경우가 많거든요. 어, 절반이 다 그래요. 급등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 회사의 가치를 제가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욕심 부리지 않고 뭐 이거 백만 원밖에 안 들어갔는데 뭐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습니까? 백만 원 들어가서 한 삼십만 원 모으면 최고죠. 뭐 이십만 원 모으도 최고, 최고입니다. 월급쟁이한테는 그 십오만 원이 아주 소중합니다. 매일마다 삼십만 원이면요, 한 달에 육백만 원이에요. 어, 엄청난 돈입니다. 티끌모아 태산입니다. 자, 이제 그 사십팔 초, 사십구 초, 십 초 남았는데 아마 브이알 걸릴 것 같아요. 브이알 걸리면, 어, 이제 삼 분 동안, 어, 이제 또 정지되는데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자, 어저께는, 어, 그 셀루, 셀루메드, 셀루메드 제가 들어가 보다가 들어갈려 했는데 요것도 지금 육십일 선을 한번 쳤죠. 치고 지금 올라갔는데 또 요 두 번 쳤습니다. 두 번 쳤기 때문에 요것도 셀루메드도 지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자, 장이 시작됐네요. 자, 셀, 지금 모니터랩은 지금 바로 브이알 들어갔습니다. 브이알, 브이알 활동돼서 지금 정지된 상태고, 요거 한번, 어, 한번 급등. 어, 저는 지금 십삼 퍼센트에 지금 주문, 내, 매도 주문을 내놨어요. 십칠 퍼센트 매도 주문 되면 아주 개꿀이겠네요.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어, 저, 핀텔, 핀텔도 좀 올라가고 있고요. 어, 핀텔, 거저게 샀는데 좀 빠지, 빠졌다가 지금 누르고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오늘 장은, 어, 좀 약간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인버스, 인버스 쪽 좀 내리네요. 셀루메드, 셀로 올라, 급등이네요. 셀루메드 급등했네요. 아, 이거 참 아쉽네요. 화일약품 다시 올라갑니다. 화일약품 다시 올라갑니다. 아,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거 이때 사가지고 지금 급등했다가 못 팔았어요. 못 팔았는데, 어, 지금 다시 또 치고 올라갑니다. 이런 주식들은요, 급등해요. 이거 때렸지 않습니까? 장기평 때려, 때린 것들은요, 눌렀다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한번 또 기대해 볼게요. 지금 또 수익 나 있네요. 우선 기다려 볼게요. 자, 그리고 모니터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아, 십칠 퍼센트에서 던진다? 아, 이십 퍼센트 갈 것 같은데. <laughs> 우선은 저는 그냥 무조건 시초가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어, 그리고 에스제이엠, 정다운, 어, 그리고 화일약품 좋구요. 자, 그 다음에 버넥트. 버넥트도 최근에, 어, 제가 샀던 종목인데 다시 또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금양, 어, 금양을 제가 팔아먹었는데, 어우, 지금 라인이 참 좋네요. 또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금양. 그리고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한 세 번 정도 이야기했었는데, 어, 급등했다가, 어, 난, 났네요. 아, 이게 어저께 아프리카 티비가 이렇게, 어, 급등을 했어요. 지금 이, 이런 라인은요, 교과서에도 나오는 차트예요. 이런 거는. 육십, 장기 평소 다 타고 뛰어갖고 놀라는 거는 돌파하죠. 급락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또 올라갑니다.
자, 모니터랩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체결이 안 되나? 체결이 안 되나? 에이, 던져, 던져, 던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십오 퍼센트 팔았네요. 어, 팔았습니다. 오늘 어, 모니터랩 팔았습니다. 아, 모니터랩. 뭐 저는 미련 없이 급등하면 무조건 던져버립니다. 뭐 상관없이. 자, 오늘 모니터랩 아침부터 참 좋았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올라가도 뭐 비-, 미련, 미련 없습니다. 아이고, 속 터져. <laughs> 어, 그리고 한번 미련, 음. 모니터랩이 오늘 모니터랩으로 이십일만 육천 원 수익 났네요. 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모니터랩. 자, 오늘 성공 투자 하시고, 자, 오늘 모니터랩, 어, 사신 분들은 꼭 상한가, 안 파신 분들은 꼭 상한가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